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목자를 통해 성도를 온전케 하고, 이를 통해 섬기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고, 그 결과로 주의 몸이 든든히 세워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을 좇는 교회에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성도들이 첫째, 믿는 내용에 있어서 하나가 됩니다. 둘째, 하나님과의 교제에 있어서 하나가 됩니다. 셋째, 영적 성장을 이루는 일에 하나가 됩니다. 이에 더하여 매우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 위에 견고히 서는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큰 위협 중의 하나는 거짓 선생들이 전하는 거짓 복음에 의해 신자들이 미혹되는 것입니다. 이런 미혹은 개인의 영혼을 무너지게 할 뿐 아니라 나아가 교회 전체를 오염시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궤술, 그리고 간사한 유혹. 야바위꾼처럼 사람들을 속여 그들의 영혼을 멸망으로 이끌고 교회를 혼란에 빠뜨리는 거짓 가르침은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은 이래 지금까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진리에 닻을 내리지 못하고 있거나 진리를 순종하려 하기보다는 귀가 가려워서 항상 뭔가 새로운 것을 들으려고만 한다면, 다시 말해 영적으로 어린아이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거짓 가르침이 파고들 때 이를 분별하거나 대적하지 못하고 마치 급류에 휩쓸린 종이배처럼 자기 의지와는 무관하게 요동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거짓 가르침이 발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이 충분한 지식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지난 이천 년간 그리스도인들이 공유해온 신학의 테두리 안에서 성경을 공부해야 할 책임을 외면한 자들에 의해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거짓 선생들이 자기 이익을 도모하려고 성경을 임의로 해석하고 그것을 전파하여 새로운 유행을 일으킬 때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진리에 대한 거짓 선생들의 왜곡이 얼핏 보기에는 영향력이 미미해 보이지만 우리 신앙의 교리 체계는 다양한 내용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일단 어느 한 부분에 왜곡이 생기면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이 교리 전체의 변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고 성도들을 어떤 상황에서도 요동치 않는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교회마다 목자를 세워 성도들을 가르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목자의 가르침을 받아 복음 진리 안에서 견고하게 성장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난 이천 년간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복음을 보호하기 위해 쌓아온 교회의 수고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전해진 그 복음을 후대에게 온전히 전수하기 위해 마음을 모읍시다. 우리 모두가 진리 안에서 하나된 그리스도의 몸을 지키는 성도가 됩시다.